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여성을 찾는 이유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칠십 세 이상의 나이가 든 남성들이 왜 여성을 찾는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나이가 많으면 혼자 사는 게 더 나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많은 노년의 남성들이 여성을 찾고 있다는 사실. 이 영상에서는 그들이 왜 여성을 찾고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이유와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서도 자세히 이야기할 거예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절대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칠십 세 이상의 남성들이 여성을 찾는 이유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정서적인 지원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변화가 많고 이로 인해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특히 신체적으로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겪을 때 누군가와 함께 있으면 그 외로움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죠. 많은 남성들이 여성을 찾는 이유는 바로 이 정서적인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에게 여성은 단순히 함께 시간을 보내는 상대가 아니라 자신의 감정적 빈자리를 채워주는 중요한 존재가 되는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나이가 들수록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이 많아지는데 이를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어간다는 것은 자연스럽게 신체의 기능이 예전처럼 잘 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정신적으로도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게 되는데 이럴 때 여성을 찾는 많은 남성들은 간병인 역할을 해줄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여성을 단순한 동반자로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어려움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많은 경우 여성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여행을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들의 건강을 돌봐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만남에는 우리가 쉽게 간과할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합니다. 노년기 연애에는 언제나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로움을 달래주고 정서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지만 두 번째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이용당하는 위험입니다. 노년기에는 경제적이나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방이 진심으로 나를 아끼는지 아니면 나의 자원을 노리고 다가오는지 쉽게 알기 어렵습니다. 사실 많은 경우 상대방이 다가오는 이유가 단순히 사랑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경제적이나 정서적 지원을 얻기 위한 것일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남성들이 여성을 찾는 이유 중 일부는 자신이 제공할 수 있는 자원이나 도움을 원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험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점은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나를 진심으로 좋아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내가 가진 자원을 얻으려고 하는지 그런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외로움에 휘둘려 감정적으로 급하게 결정을 내리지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서 그 사람의 진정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자신의 진심을 드러내기 때문에 상대방의 행동을 잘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 독립성과 감정적 자율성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사람과 함께 살게 되면 그 관계에 의존하게 되는 경향이 있지만 우리는 항상 자기 삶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고 자신의 행복을 외부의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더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혼자서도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친구들과의 만남, 취미생활, 자기 개발에 집중하며 자기 자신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 외로움을 느끼기 쉽지만 사실 혼자서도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도 자기 자신을 돌보는 시간으로 채워나가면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행복을 스스로 찾아가는 마음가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기보다는 나 스스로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노후에 더 큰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처럼 노년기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은 외로움을 채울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상대방의 진심을 파악하지 못하고 관계를 시작하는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자신이 함께할 진정한 동반자입니다. 그런 동반자를 찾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선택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며 행복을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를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먼저 돌보고 진정한 동반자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이 원하는 관계를 찾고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의 관계가 정말로 나를 위한 것인지 외로움을 채우기 위한 관계는 아닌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어서 더 이상 서두르지 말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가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렇게 신중하게 선택하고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다 보면 진정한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